1단원 The part you play, 당신이 하는 역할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1. With only 2 minutes to play, both teams were fighting for the football. 단지 2분만 경기할 시간이 남았을 뿐이고요. 두 개의 팀은 그 풋볼을 위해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완전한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나와 있고요. 지금 전치사구가 문장을 수식하고 있죠. 전치사 이후에 2 minutes라고 하는 명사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 명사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 수식하고 있죠. 그리고 비동사 플러스 현재 분사의 과거 진행형 구조가 나와 있어요. It was the last home game for seniors of Winston High and they were determined to win. 이것은 윈스턴 고등학교 3학년들의 마지막 홈게임이었고요. 그리고 그 3학년들은 이기고자 하는 결심이 있었습니다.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the best players of each team hadn't left the field. 이것은 그 전체 밤 동안에 막상막하의 경기였기 때문에 각각의 팀의 최고의 선수들은 경기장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문장에서 since 보신다면 접속사로 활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had pp의 과거 완료가 같이 나와 있죠. 그렇다면 지금의 close라는 단어는 바로 뒤에 나오는 명사인 게임을 꾸며주는 근소한 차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죠. 그리고 뒤에 나오는 절에서 주어인 best players가 나온 후에 hadn't left라고 하는 과거 완료 구문이 사용되어 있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that victory was theirs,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s were allowed to play for the last few seconds. 윈스턴 하이의 코치가 마침내 승리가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알고 난 후에 모든 3학년들은 sideline, 그 후보선에 있던 3학년들은 허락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몇 초간 플레이하도록 말이죠. 지금 문장에서 once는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뭐뭐 하고 나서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주어인 코치가 나오고 동사 knew 후에 그리고 that은 바로 접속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목적격이기 때문에 생략이 가능하죠. 마지막 theirs라고 하는 것은 소유 대명사로 지금의 이것은 바로 승리를 말하고 있죠. 모든 선수들은 3학년들은 허락을 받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비동사 pp의 수동태 구조가 만들어지고요. 주어가 seniors 복수기 때문에 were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또 오형식 동사의 수동태에서 allow는 바로 to부정사를 취하기 때문에 to play 형태를 취하게 돼요. 마지막으로 seconds라고 하는 시간의 단위는 셀 수 있기 때문에 little이 아니라 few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One of the seniors, Ethan, was especially happy.
3학년 중에 한 명인 에단은 특히나 행복했습니다라는 것이죠. He had never played in any of the games before. 그는 어떠한 그 전의 게임에서도 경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Had pp의 과거 완료가 나와 있고요. Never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경험의 용법으로 사용되어 있죠. Now, Ethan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to step onto the grass. 지금 에단은 마침내 기회를 가지게 되죠. 그 경기장에 들어설 기회를 말이죠. 지금 문장에서 to step onto라는 것은 앞에 있는 명사인 chance를 꾸며주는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사용되어 있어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hen the rival team dropped the ball, one of our players recovered it and quickly ran down the field with it. 라이벌 팀이 공을 떨어뜨렸을 때 우리 선수 중에 한 명이 그것을 집어들었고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경기장을 빠르게 달려나갔습니다. 라는 것이죠. 지금 문장에서의 it은 앞에 나와 있는 the ball을 꾸며주는 대명사로 사용이 되어 있어요. Ethan ran right after him to catch up. 에단은 그 사람을 바로 쫓아갔죠. 그를 따라잡기 위해서 말이죠. 지금의 투부정사는 부사적인 용법에서 목적으로 활용되어 있죠. As our player got closer to the end zone, he saw Ethan behind him on his left. 그 선수가 end zone에 가까워질 때 그는 에단을 그의 왼쪽의 뒤편에서 봤습니다가 되겠죠. 지금의 as는 접속사로 활용되어 있어요. Instead of running straight ahead, the player kindly passed the ball to Ethan so that he could score a touchdown. 곧바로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 대신에 그 선수는 친절하게도 볼을 에단에게 패스했죠. 그래서 그는 터치다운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라는 것이죠. 지금 문장에서 the player가 주어, pass가 동사가 되겠죠. 그렇다면 instead of는 바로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형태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에단에게 패스를 했습니다. 지금의 so that은 바로 접속사로 사용이 되어 있는데요. 목적이나 결과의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 선수가 에단에게 패스를 했고요. 그리고 그 결과 에단은 터치다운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의 형태의 문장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2. All eyes were on Ethan. 모든 눈은 에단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With the ball in his hands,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like in Hollywood movie. 그의 손에 공을 든 채 모든 것들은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치 할리우드 영화에서처럼 말이죠.
자, 지금 완전한 문장에서 앞에 전치사구가 문장을 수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seem to 구문이 나와 있죠. 지금 문장 보신다면 seem to 이후에 비동사 ing의 진행형 구조가 나와 있죠. 이 문장을 복문으로 바꾼다면 주어를 its로 놓고요. 그리고 동사 seemed는 똑같은 시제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접속사 that절 이후에 주어는 원래 문장의 주어인 everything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 that절에 대한 동사는 to부정사 이하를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비동사의 원형이 나와 있기 때문에 비동사를 사용하게 되고요. 그리고 시제가 동사 원형 시제일 경우에는 바로 앞에 있는 주절과 시제를 일치시켜 주는 것이죠. 그래서 was가 나오고 다시 현재 분사 moving은 그대로 놓게 되는 거죠. 그래서 everything seemed to be moving in slow motion 이 문장은 it seemed that everything was moving in slow motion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People kept their eyes on him as he made his way to end zone. 사람들은 그들의 시선을 그에게 유지했습니다. 그가 end zone으로 향해 가는 동안 말이죠. 혹은 향해 갈 때 말이죠. 자, 지금 문장 보셨을 때 as는 바로 접속사로 활용되어 있고요. 지금의 him과 여기에서의 he는 바로 에단을 나타내고 있죠. They saw him cross the goal line right before the clock ran out. 그들은 봤습니다. 그 남자가 골라인을 넘어서는 것을 말이죠. 그 종이 울리기 바로 직전에요. 지금 문장에서의 saw는 지각동사로 활용되어 있고요. 목적어 him이 나온 후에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는 cross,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고요. 강조나 진행의 의미로 ing를 붙여도 상관은 없겠죠. 그리고 또다시 주어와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에서의 before는 바로 접속사로 활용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Unexpectedly, everyone in the crowd leaped to their feet with their hands in the air. 예상치 못하게도 군중 속의 모든 사람들은 벌떡 일어서서 그들의 손을 하늘로 뻗었습니다. 라는 것이죠. They were bursting with excited shouts and unending cheers for Ethan. 그들은 터뜨렸죠. 아주 신나는 환호성을요. 그리고 끝나지 않는 응원을 했다라는 것이죠. 에단을 위해서요. In this moment, 바로 이 순간에 all of Ethan's hard work and dedication was being rewarded with glory. 바로 이 순간에 에단의 모든 노력과 헌신은 영광으로 보답받고 있었습니다. 가 되겠죠. 문장 구조 보신다면 비동사와 ing의 과거 진행형과 그리고 Being과 rewarded의 수동의 의미가 결합이 되어서 과거 진행 수동태로 활용이 되어 있어요. Ethan's touchdown didn't win the game, but it will be worth remembering. 에단의 터치다운은 게임을 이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가 되겠죠. 자, 지금 문장에서 에단의 터치다운을 통해 역전승처럼 게임을 이기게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글의 내용일치 문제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은 기억할 가치가 있다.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가 되겠죠. By now, you are probably wondering why. 지금쯤이면 당신은 아마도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 이유를 말이죠. 지금에서의 why는 의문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에 현재 진행형 wondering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